심은하 남편 지상욱 재산. 연예계를 포기한 이유? 심은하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청순미인으로 아직도 많은 남성들을 설레게 하는 무척 매력적인 여성입니다. 심은하 결혼 이후에 방송 활동을 거의 하지 않고 남편의 내조에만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과거 심은하는 정말 예쁜 얼굴에 청순한 외모와 몸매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지요. 심은하 최근 모습도 공개되었는데 결혼을 하고 두 명의 자녀를 낳았음에도 여전한 미모와 몸매로 화제가 되었지요. 아무튼 심은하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여신 소리를 들을 만한 미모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은하 프로필. 심은하 나이는 1972년 9월 23일생으로 한국 나이 44세입니다. 심은하 고향은 경기 성남시이며 심은하 키는 165cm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키는 이것보다 더 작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심은하 배우자는 지상욱이며 심은하 학력은 대왕초등학교, 창곡여자중학교, 성일여자고등학교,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문화교양학과입니다. 심은하 이혼 재혼과도 연관이 없으며 지상욱과 초혼입니다. 심은하 데뷔는 1993년 MBC 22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를 했습니다. 심은하는 인기 드라마 한지붕 세 가족에서 단역으로 데뷔를 했는데요. 2000년 영화 인터뷰를 끝으로 연예계에 은퇴를 했습니다. 연예계 은퇴 후 심은하 동거설, 심은하 결혼설 등등 심은하 엑스파일 등을 통하여 말도 안 되는 루머가 퍼뜨려지기도 했지요. 아무래도 심은하가 언론에 거의 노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이상한 소문도 난 것 같습니다. 심은하는 은퇴 후 2005년 연세대학교 국제대학원 연구교수였던 지상욱과 결혼을 했습니다. 지상욱 심은하 자녀로는 딸 2명이 있습니다. 심은하 지상욱 결혼식 사진 등도 언론을 통하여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심은하는 첫 주연 데뷔작인 마지막 승부를 통하여 인기 여배우로 등극하였고 드라마 M과 청춘의 덫, 영화 미술관 옆 동물원, 8월의 크리스마스 등을 통하여 명실상부한 톱 여배우로 자리를 잡았지요.
심은하 남편 지상욱 직업. 심은하 결혼은 정말 갑작스러웠습니다. 연예계를 갑자기 은퇴하여 팬들에게 많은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은퇴 이후에 2005년 결혼식으로 심은하 근황을 알려졌지요. 심은하는 남편은 지상욱으로 많은 화제 속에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이후에 대중 앞에 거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지 않지요. 심은하 남편 지상욱 나이는 1965년 5월 16일 생으로 한국 나이 51세입니다. 심은하 나이 차이는 7살 차이지요. 심은하 남편 지상욱 아버지는 지성한 씨며 지상욱 학력은 동경대학교 건설관리공학 박사입니다. 지상욱은 2003년 과학의 날 국무총리상, 2010년 자유선진당 대변인 등을 맡았습니다. 심은하 남편 지상욱 집안, 직업도 정말 대단한데요. 지상욱 아버지 지성한 회장은 국내 최초로 거짓말 탐지기를 도입한 엘리트 군인이었습니다. 러시아 과학원 정치학 박사를 거쳐서 현재 한성실업회장이라고 하지요. 지상욱 집안이 정말 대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심은하 남편 지상욱 재혼, 심은하 남편 지상욱 이혼이라는 말이 있는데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기 때문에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사랑에 있어서 과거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상욱 직업은 대한민국 학자이자 교수, 정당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08년 자유선진당의 대변인이 된 이후 2010년 대한민국 제5회 지방선거에서 서울특별시장 후보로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202년 대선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며 새누리당에 입당을 했으며 2015년 서울특별시 중구에서 새누리당 당원협의회 조직위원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지상욱 고향은 서울입니다. 지진이 지석진 지상욱 지상렬. 심은하 남편 지상욱 재산, 지상욱 재력에 대해서 관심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상욱 집안이 좋기 때문에 재산과 재력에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서울시장 선거 당시 후보자 등록을 하면서 병역, 재산, 납세 실적을 공개했지요. 당시 공개된 지상욱 심은하 재산은 아내 심은하 예금 16억 8,200만원, 보험 5,158만원 등 17억 원이 넘는 예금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심은하는 2억 원짜리 골프 회원권을 소유했으며 부부 심은하 지상욱 부동산 가액은 35억 원 6,119만 원이었습니다. 총재산은 59억 원 732원이었는데요. 지금은 아마도 더 늘어났겠죠. 이때가 2010년이었으니 말입니다. 심은하는 지상욱이 선거 활동 당시에 함께 선거 활동을 하기도 했지만 연예인이라는 신분 때문에 적극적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심은하 남편 지상욱은 특이한 이력이 있는데요. 지진희, 지석진, 지상욱, 지상렬과 함께 지사를 결성하여 모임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요. 우연히 다들 만나게 되었는데 흔하지 않은 성이다라고 해서 모이게 되었다고 하지요. 그래서 지네명이 모여서 무엇하는 질문에 대해서 이라고 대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씨가 흔한 성은 아니니 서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심은하 지상욱은 현재 정말 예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요. 심은하 과거 사진, 과거 영상 등이 화제가 되면서 또 한 번 주목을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은하는 공채 탤런트 실기 시험을 보러 갔다가 MBC 뉴스데스크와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심은하는 이번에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질문에 라고 털털하게 말을 하는 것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심은하 비키니, 심은하 수영복 사진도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제1회 영상 모델 시상식에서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진에 당선되었습니다. 이 당시 심은하는 수영복을 입고 군살 없는 몸매를 과시해 시선을 끌었지요. 심은하 과거 사진. 아무튼 심은하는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여배우 중에 한 명입니다. 가장 전성기인 시절에 연예계 은퇴를 했고 갑작스러운 결혼으로 완전히 연예계에서 멀어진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배우로서 활동을 했을 때에 청순 여배우의 대명사로서 더 많은 작품, 더 유명한 작품을 만들 수 있었을 텐데라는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심은하 영화, 심은하 드라마가 많이 없다는 것이 대중의 입장에서 가장 아쉬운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심은하는 자기 생활을 열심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남편의 아내로서 두 아이의 엄마로서 잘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비록 연예계 생활을 그만두었지만 행복한 인생을 이어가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화제 속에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 이후에 대중 앞에 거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지 않지요. 심은하 남편 지상욱 나이는 1965년 5월 16일 생으로 한국 나이 51세입니다. 심은하 나이 차이는 7살 차이지요. 심은하 남편 지상욱 아버지는 지성한 씨며 지상욱 학력은 동경대학교 건설관리공학 박사입니다. 지상욱은 2003년 과학의 날 국무총리상, 2010년 자유선진당 대변인 등을 맡았습니다. 심은하 남편 지상욱 집안, 직업도 정말 대단한데요. 지상욱 아버지 지성한 회장은 국내 최초로 거짓말 탐지기를 도입한 엘리트 군인이었습니다. 러시아 과학원 정치학 박사를 거쳐서 현재 한성실업 회장이라고 하지요. 지상욱 집안이 정말 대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심은하 남편 지상욱 재혼, 심은하 남편 지상욱 이혼이라는 말이 있는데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기 때문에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사랑에 있어서 과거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상욱 직업은 대한민국 학자이자 교수, 정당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08년 자유선진당의 대변인이 된 이후 2010년 대한민국 제5회 지방선거에서 서울특별시장 후보로 심은하 남편 지상욱은 특이한 이력이 있는데요. 지진이 지석진 지상욱 지상렬과 함께 지사를 결성하여 모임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요. 우연히 다들 만나게 되었는데 흔하지 않은 성이다라고 해서 모이게 되었다고 하지요. 그래서 지네명이 모여서 무엇하는 질문에 대해서 이라고 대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지씨가 흔한 성은 아니니 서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심은하 지상욱은 현재 정말 예쁘게 잘 살아가고 있는데요. 심은하 과거 사진, 과거 영상 등이 화제가 되면서 또 한 번 주목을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은하는 공채 탤런트 실기 시험을 보러 갔다가 MBC 뉴스데스크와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심은하는 이번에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냐라는 질문에 라고 털털하게 말을 하는 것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심은하 비키니, 심은하 수영복 사진도 화제가 된 적이 있는데 제1회 영상 모델 시상식에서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진에 당선되었습니다. 이 당시 심은하는 수영복을 입고 군살 없는 몸매를 과시해 시선을 끌었지요. 심은하 과거 사진. 아무튼 심은하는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여배우 중에 한 명입니다. 심은하 남편 지상욱 재산. 연예계를 포기한 이유? 심은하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청순미인으로 아직도 많은 남성들을 설레게 하는 무척 매력적인 여성입니다. 심은하 결혼 이후에 방송 활동을 거의 하지 않고 남편의 내조에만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과거 심은하는 정말 예쁜 얼굴에 청순한 외모와 몸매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지요. 심은하 최근 모습도 공개되었는데 결혼을 하고 두 명의 자녀를 낳았음에도 여전한 미모와 몸매로 화제가 되었지요. 아무튼 심은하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여신 소리를 들을 만한 미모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은하 프로필. 심은하 나이는 1972년 9월 23일생으로 한국 나이 44세입니다. 심은하 고향은 경기 성남시이며 심은하 키는 165cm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키는 이것보다 더 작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심은하 배우자는 지상욱이며 심은하 학력은 대왕초등학교, 창곡여자중학교, 성일여자고등학교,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문화교양학과입니다. 심은하 이혼 재혼과도 연관이 없으며 지상욱과 초혼입니다. 심은하 데뷔는 1993년 MBC 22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를 했습니다. 심은하는 인기 드라마 한지붕 세 가족에서 단역으로 데뷔를 했는데요. 2000년 영화 인터뷰를 끝으로 연예계에 은퇴를 했습니다. 연예계 은퇴 후 심은하 동거설, 심은하 결혼설 등등 심은하 엑스파일 등을 통하여 말도 안 되는 루머가 퍼뜨려지기도 했지요.
아무래도 심은하가 언론에 거의 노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이상한 소문도 난 것 같습니다. 심은하는 은퇴 후 2005년 연세대학교 국제대학원 연구교수였던 지상욱과 결혼을 했습니다. 지상욱 심은하 자녀로는 딸 2명이 있습니다. 심은하 지상욱 결혼식 사진 등도 언론을 통하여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심은하는 첫 주연 데뷔작인 마지막 승부를 통하여 인기 여배우로 등극하였고 드라마 M과 청춘의 덫, 영화 미술관 옆 동물원, 8월의 크리스마스 등을 통하여 명실상부한 톱 여배우로 자리를 잡았지요. 심은하 남편 지상욱 직업. 심은하 결혼은 정말 갑작스러웠습니다. 연예계를 갑자기 은퇴하여 팬들에게 많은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은퇴 이후에 2005년 결혼식으로 심은하 근황을 알려졌지요. 심은하는 남편은 지상욱으로 출마하였으나 낙선하였습니다. 202년 대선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며 새누리당에 입당을 했으며 2015년 서울특별시 중구에서 새누리당 당원협의회 조직위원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지상욱 고향은 서울입니다. 지진희 지석진 지상욱 지상렬. 심은하 남편 지상욱 재산, 지상욱 재력에 대해서 관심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상욱 집안이 좋기 때문에 재산과 재력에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서울시장 선거 당시 후보자 등록을 하면서 병역, 재산, 납세 실적을 공개했지요. 당시 공개된 지상욱 심은하 재산은 아내 심은하 예금 16억 8,200만원, 보험 5,158만원 등 17억 원이 넘는 예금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심은하는 2억 원짜리 골프 회원권을 소유했으며 부부 심은하 지상욱 부동산 가액은 35억 원 6,119만 원이었습니다. 총재산은 59억 원 732원이었는데요. 지금은 아마도 더 늘어났겠죠. 이때가 2010년이었으니 말입니다. 심은하는 지상욱이 선거 활동 당시에 함께 선거 활동을 하기도 했지만 연예인이라는 신분 때문에 적극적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